아, 아깝다.
지금까지 13번 연속 꽝이에요.
태연아, 이번에 한번 넣어봐.
이번에 넣으면
아! 예, 이제 빈펄랜드 선방 마치고 이제 나트랑 시내로 다시 들어갑니다. 이제 나트랑 시내에서 이제 호텔 가서 좀 쉬고 내일 달랏 가는 리무진 예약하고 가겠습니다. DTX 호텔 왔는데 저희 4명 예약했는데 이게 402호하고 401호하고 안에 연결이 돼 있네요. 그래서 5만원에 어른 둘 아이들 예약했는데 안에 문이 있어요.
여기 문이 있어요.
그래서 옆에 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되게 좋네요. 밖에는 이제 city view고 그렇습니다. 네, 요 골든 뱀부라고 요 호텔 근처에 있는 식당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글도 있네요. 네, 식당에 들어와가지고 아이들 피자 먹는다 그래 페퍼로니 피자하고 볶음밥하고 반찬 시켰는데 여기는 식당마다 뭐 이렇게 그게 뭐 재래지는 저런 게 있네요. 네, 루미 아이스크림 들어왔는데 여기 베트남 아이스크림이 어떻게 한국하고 비교해서 어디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둘 다 맛있어.
둘 다 맛있어? 태연이는 어때?
안 맛있어. 이것보다 한국이 더 맛있어.
그래? 근데 여기도 맛있어 근데?
응.
응, 알았어.
저희는 점심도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베나자 추천받은 라운지 스파 와가지고 태은이 엄마하고 태은이 마사지 받을 예정이에요.
어떡하지?
여기서. 네, 태정이 태은이하고 태은이 엄마는 1시간 동안 라운지 스파에서 마사지 받고요. 저희는 김천 환전소에 환전하러 갑니다. 여기 베나자 스토어에서 추천받아가지고 다 근처에 이쪽에 뭐 한국 관련된 뭐 식당, 마사지 뭐 다 모여 있네요. 이쪽에 뭐 한국 사람들 많은 것 같습니다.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빨리 가자.
어땠어? 라운지 마사지? 마사지 좋았어? 알았어. 옆에 식당 가자. 팜 79로 가자. 식당. 해산물 랍스터 시켰는데 이게 다 잘라주시네요. 볶음밥도 나왔고. 세정아, 볶음밥 맛있어? 어? 볶음밥 어때? 맛있어? 일단 반미 바베큐 빵을 먼저 잘라주시고, 태은아 나왔다. 맛있겠지? 다 잘라주신대.
내가 말해봐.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먹자. 예, 나트랑 야시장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비가 약간 와가지고 야시장 한번 구경 한번 해볼게요. 애들은 뭐 이런 거 좋아하네요. 네, 아침 6시 DTX 호텔 20층 그 야외 수영장 앞입니다. View가 너무 좋네요. 바닷가 view인데 저기 빈펄 리조트도 보이고요. 네, 갈랑갈 왔습니다. 여기 약간 street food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맛집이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내가 이럴 걸 예상하고 이 숟가락에 내 침을 묻혀놨지.
예, 하여튼 뭐 맛있는 건데 뭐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비빔국수. 아니야? 맞지?
아, 나 못 가. 그러면 나트랑에서
하노이? 여기는 차 타고 12시간. 비행기 타고 가야 돼. 아빠가 저번에 9월달에 여기 하노이 여기 달랏 오니까 어때요?
좋아요.
좋아. 꽃이 참 많지. 날씨도 좋고 봄의 도시 봄이 확 느껴지네요. 여기는 어우 달랏 야시장입니다. 어우, 뒤에 에펠탑 비슷하게 짝퉁 그런 게 비나폰이네요. 비나폼이고 어우, 나름 되게 화려하네요. 예, 테이스티 카페 여기 앞에서 태정이 태은이
시작. 나 먼저야, 야. 시작. 약속 결기. 어. 시작. 나 먼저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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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탈게. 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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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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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태권도랑 맛있어?
아이.